누가 맞은 소리가 들렸는데?
뭐 있니?
어, 뭐야, 씨발. 깜짝이야.
아야, 이씨, 깜짝이야.
<laughs> 죽여, 이씨.
<laughs> 아, 야, 너 죽일 거야?
<laughs> 죽여. <laughs>
아, 이거.
아, 얘네 알공장이었나 보다. <laughs> 빵! 뭐야, 오, 공격한다.
야. 야,
오, 쉣.
어떡해.
<laughs> 야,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야, 어떡할 거야.
빨리 내려가.
못 내려가.
아, 빨리 내려가. 내려가. <laughs> 이씨. 죽여, 이씨.
오케이. 가보자. 또 다른 데 가보자.
아이고.
야, 우리 보관함 이런 거 하나 만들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, 아직은 뭐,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.
야, 여기도 안 돌렸는데.
어디?
고동아, 이거 바로 밑에 있는 거. 이거 작물밭인가 보다, 이게.
어, 그러네.
이게 100% 작물밭이긴 한데.
부셔봐?
부셔보자. 그 같은 집이면 그냥 어떻게 부시지? 그냥 막 부실까?
어차피 이름 떴는데, 뭐, 씨.
어, 그지. 어차피.
작물밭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저기 뒤에 이거, 수도관 있네. 언제 부신다니.
너랑 나랑 한 번씩 치면 100씩 깎이니까. 가자. 너 안 더워?
야. 아, 불쌍하네. 그냥 공룡은 주고 갈까? <laughs>
아, 공룡 주고 와, 그러면.
이거 <laughs> 너무 다 부셔놨는데.
아싸, 옥수수. 배고팠는데. 좋아. 아, 나코베.
그래. 공룡들도 다 죽였는데 공룡이라도 줄게. 그리고 고기도 많이 먹거라. 그래도 너네들이 힘들게 모은 걸 텐데 요리법이랑 다 넣어줄게. 아, 이것도 내가 반 나눠준다. <laughs> 알도 줄게. 인심 썼다. 아휴, 불쌍한 자식들. 털린 집.
너무 허벌판에다 해놓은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많다는 거지. 어, 야야.
안 터졌지?
어, 안 터진 것 같은데, 이거? 털어봐?
영역 표신 한번 해야지 왔으니까. 지퍼도 한 번씩 써줘야지.
너가 써, 이제. <laughs> 너가 써봐. 너도.
1인칭으로 해서 붙여야 된다.
오케이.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아, 그냥 던지면 돼?
줌으로.
오케이.
1인칭. 뒤로 더, 더, 더.
1, 2, 3, 4, 6.
뭐가 날아가대?
뭐 있어. 야, 뭐 있긴 있어.
뭐야, 뭐가 있어?
아, 마치야. 거머리 그거 있다.
마치야? 마치야? 가져가야지. 저 집 털린 건가? 뭐야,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? 기다려봐. 아,
3개, 4개. 4개 터트린다.
너무, 아니, 너무 많은데? 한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아, 잠깐, 나 한번 보고 올게.
뛰었다 봐.
터뜨리지 마라. <laughs> 와, 뭐야? 이거 알공장이야?
하여튼 많아서 4개.
잠깐만. 멀리, 멀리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빨리 튀어. 빨리 튀어. <laughs>
터뜨려.
갑니다요. 빠세이.
야,
안 죽었을 것 같은데, 애들. 조심해라. 애들 지금 열받았다.
어? 야, 열심히 테이밍했네. 야, 옆에는 다 죽었어.
야, 오.
마취약도 있고.
테라노돈의 알도 있다. 근데
야, 야,
수정된 건 아니야. 여기 뭐 있어?
여기 필요한 거 가져와도 되겠다, 야. 야, 야, 나 이거 알 안 가져갈래.
아니, 근데.
나 이거 무거워가지고, 씨발.
아니, 아니야. 아니, 너 가져가. 나 아르젠 꺼내놓으면 돼. 아르젠에다 넣어놔. 나 이거 부싯돌은 다 넣을래. <laughs>
너 필요한 거 너가 챙겨. 나는 섬유 챙길래. <laughs> 아, 은근히 여기 해잔데? <laughs>
우와, 야, 시멘트 풀도 엄청 많아. 우와.
어디, 어디? 어디?
우와. 아니, 내가 방금 챙겼는데, 첫 번째 거야.
몇 번째?
둘, 넷, 여섯, 여덟. 한 900개 있어.
오, 약간,
야, 키틴도 많네. 여기 실리카 진주도 많고. 야, 흑진주도 있네.
은근히 해자네, 여기.
야, 키틴도 있어.
와, 이거 뭐야. 베리바.
아, 나 여기 사무실.
얘네들을 살리고 갈까, 그냥?
걔네들은 그냥 냅둬.
그래, 그래. 집도 부셨는데.
<laughs>
<laughs> 잘 있어라. 아니, 뭐 좀 챙겨줄까, 얘한테? <laughs>
뭘 챙겨줘야 돼, 꼭?
어?
아크서바이벌 우리는 누구한테 도움도 못 받았는데?
<laughs>
가자.
아니, 그래도 필요할 것 같은 것만 좀 넣어줄까, 얘한테?
야, 옷을 다 벗겨.
너무 다 털어가면은 미안해서. 나름 해자 털었네.
그래, 가자.
자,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.
400. 400 찼어.
나는 이 미션을 계속할까 했지만 부상에서 나오는 렉스 안장 방어력이 너무 랜덤이었고 추후에 알파를 깨기 위해선 방어력이 80 이상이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됐다. 그래서 도안으로 제작하기로 마음먹었고 여러가지를 알아본 결과 캐릭터를 초기화시켜 제작 기술의 모든 스탯을 찍고 칠리스프를 먹은 후 제작을 하면 도안에서의 방어력이 50이라 해도 최대 몇십 프로의 제작기술 보너스가 붙어 아머가 50 이상 뜰 확률이 있다고 했다. 그렇게 나는 보스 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. 자, 저는 지금 렉스 한 장을 만들기 위해서 섬유를 지금 제네시스에서 포인트로 다 사가지고 넘어왔습니다. 이게 24,400개.
은자,
어,
지금 뭐 하고 있어?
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
너 마나가르마 이거 가긴 할래?
지금?
이거 지금 짝짓기 해놔가지고 3시간 50분 남았거든, 새끼 태어나는 거?
3시간 50분?
아,
몇 시냐? 대충 몇 시냐? 5시? 오케이.
완성종자야?
어, 철이나 좀 캐줄라 그랬더니, 한 3, 40분은 고생.
왜?
아니, 뭐, 그게 없으니. 집으로 왔다 갔다 거리다가. 잠은 다 잔 거냐?
아니, 이거 새끼만 까놓고 조금만 더 자고 올라고. <laughs> 아, 여물통에다 넣었구나.
어, 다 넣어놨어. 대충.
아, 고마워, 고마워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6마리 중에 완벽 종자가 한두 마리만 더 나와도 진짜 개성공하는 거지. 이래서 종자가 무서운 거야. <laughs>
그치.
원래 프테라도 그 종자 암컷 한 마리였단 말이야.
응.
근데 걔가 지금 열 몇 마리, 막 20마리 지금.
<laughs>
아니 근데 이 집이 이 정도까지 수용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다. <laughs> 마나가르마 7마리, 렉스가 8마리를 꺼내놨는데.